여러분, 안무가 데이빗 윌슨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쇼 즐겁게 보셨나요? 올해는 올림픽 시즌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2회 공연을 했었는데요, 1년에. 이번에 1회 공연을 하게 돼서 너무 아쉽습니다. 아쉬우신 거겠죠? <laughs> 조금만 이해해 주시고요. 남은 공연 내일도 열심히 즐겁게 할 테니까요. 많은 분들 보러 와주세요. 그리고 다음 시즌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